아, 안녕하세요. 금, 금요일 클라비스 수요일 아홉 시 무대를 이제 같이 참여하게 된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어, 저는 클라비스 보컬 백지웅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원래는 오늘 이제 수요일마다는 이제 김범진 씨라고 재즈 피아니스트 분께서 이제 여기서 피아노 연주를 해주시는데 오늘 살짝 일정이 변경이 되어서 오늘 내일 제가 이제 무대를 서게 됐고요. 어, 이제 보통은 저는 가요를 위주로 이제 여러분들이 하신 신청곡들이나 아니면 오늘 분위기에 맞는 곡들 위주로 부르니까요. 이제 잘 참여해 주시다가 혹시 비가 오는 날에 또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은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되고, 알면 불러드리고 아니면 매장에 또 틀어주는 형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이제 노래를 할게요. 첫 곡은요. 어, 지금 날씨에 저는 항상 비가 오면 이 노래가 먼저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다 아시는 노래고요. 어, 전주 듣자마자 아시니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불러드릴게요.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죠. 보고 싶은 마음도 없죠. 사랑한 것도 잊혀가네요. 조용하게 알 수 없는 건 그런 내 맘이 비가 오면 눈물이 나요. 아주 오래전 당신 떠나던 그날처럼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아련해지는 빛바랜 추억 그 얼마나 사무친 건지 미운 당신을 아직도 나는 그리워하네. 이젠 괜찮은데 사랑 따윈 저버렸는데 바보 같은 난 눈물이 날까. 다신 안 올 텐데 잊지 못할 내가 싫은데 언제까지나 마음은 아플까. 감사합니다. 첫 곡 라디오스타 오에스티 박중훈 씨의 비와 당신이었습니다. 아, 이 곡 들으면, 어, 연습하면서 느낀 건데 첫 마디부터 거짓말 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미련 가득 남은 노래인데 이젠 당신이 그립지 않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그런 노래고요. 어, 참 사람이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감성에 젖어서 바보같이 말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어떻게 보면 우리들 가까이서 항상 누구나 경험하는 그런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엔 이 노래를 한번 들어보면 좋지 않을까 해서 첫 곡으로 불러봤습니다.
목소리가 멋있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간증이 저희 저희 일단은 저희 저희 뿐이네요.
네, 오늘은 이제 두 분, 두 분을 위한 콘서트로.
<laughs> 거의 단독 단독 콘서트네요.
네네네.
<laughs> 더 많이 더 많이 마시고 가야겠다.
<laughs>
와인 한 열 병 마시고 갈게요.
아, 저 열 배로 노력해서 불러드릴게요. 아, 두 번째 곡은 어, 요즘 이제 최근에도 저번 주에도 비가 오고 계속 틈틈이 비가 오면서 날씨도 점점 쌀쌀해지고 하는데 오늘 느낀 게 제가 낮에는 회사를 다니고 이제 퇴근을 하고 집에 가, 가기 전에 헬스장에 들리거든요. 근데 헬스장 끝나고 나오면은 보통 그 해가 아직 떠 있었는데 어, 어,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그런지 완전 어둑어둑 하더라고요. 그때가 한 일곱 시쯤이었는데 어, 좀 비도 오고 그러니까 그 어두운 밤 공기가 일찍 찾아오는 게 이 노래가 어울리겠다 싶어서 두 번째 노래를 선정을 했습니다. 아, 넬 시, 넬 밴드의 노래고요. 기억을 걷는 시간 들려드릴게요. 아직도 너의 소리를 듣고 아직도 너의 손길을 느껴 오늘도 난 너의 흔적 안에 살았죠. 아직도 너의 모습이 보여 아직도 너의 온기를 느껴 오늘도 난 너의 시간 안에 살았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댄, 어떤가요 그댄,
나 오랜만에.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지금도 난 너를 느끼죠. 이렇게 노래 부르는 지금 이 순간도 그대가 보여. 내일도 난 너를 보겠죠. 내일도 난 너를 듣겠죠. 내일도 모든 게 오늘 하루와 같겠죠. 길을 지나는 어떤 낯선 이의 모습 속에도 바람을 타고 쓸쓸히 춤추는 저 낙엽 위에도 뺨을 스치는 어느 저녁의 그 공기 속에도 내가 보고 듣고 느끼는 모든 것에 네가 있어. 그래 어떤가요 그대? 어떤가요 그대? 당신도 나와 같나요? 어떤가요 그대? 길가에 덩그러니 놓여진 저 의자 위에도 물을 마시려 무심코 집어든 유리잔 안에도 나를 바라보기 위해 마주한 그 거울 속에도 귓가에 살며시 내려앉은 음악 속에도 네가 있어. 어떡하죠 이젠, 어떡하죠 이젠. 그대는 지웠을 텐데. 음, 우리 어떡하죠 이젠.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만 눈시울이 붉어져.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만 가슴이 미어져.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 눈시울이 붉어져.
그리움의 문을 열고 너의 기억이 날 찾아와 자꾸만 눈시울 붉어져.
그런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감사합니다. 두 번째 곡 넬의 기억을 걷는 시간이었습니다.
네.
뒤에 가사가 좀 헷갈려서 <laughs> 틀렸는데 네, 죄송합니다. 어, 기억을 걷는 시간은 이제 가사 내용이 우리가 이제 지나가는 항상 겪고 있는 일상들을 저희의 기억으로 생각을 하고 그 과거를 타고 타고 흘러가서 제 옛날을 그리워하는 내용의 가사고요. 최근에 넬 노래를 많이 빠져가지고 듣고 있는데 이제 서정적이고 감성적인 가사가 많으니까 이제 한번 기회 되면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곡은요.
응? 응.
어, 옛날 프로그램, 오디션 프로그램 중에 프로듀스 백일이라고 있거든요.
요즘
이제
어,
남자 버전, 여자 버전이 있는데 이제 오늘 오신 분들은 남성분들이시니까 아마 남자, 그러니까 처음에 했던 프로듀스 백일을 많이 좋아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시간 얘기하고
거기서 아이오아이라는 이제 그룹이 데뷔를 했는데 이 그룹이 해체를 할 때 불렀던 노래 중에 오늘 날씨와 잘 어울리는 노래가 있습니다. 그 곡 세 번째 곡으로 불러드릴게요. 아이오아이의 소나기라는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밥 먹고
이 비가 머리 위로 쏟아지면 흠뻑 젖고 말겠죠. 내 마음도 머물러줘요. 아직까진 그대 없이 난 혼자 이 비를 기엔 아직 어리고 조금 무서워 금방 그칠 거란 걸 뻔히 다 알면서도 그댈 찾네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떨고 싶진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금방 지나갈 소나기죠. 그냥 스쳐 지나가는 소나기죠. 그런 감정이죠. 정말 그대를 만나 행복했던 많은 추억들의 빗물에 잃지 않아요. 내리는 비가 그칠 때쯤엔 우리 다시 만나요. 우리 다시 웃으며 함께 있을게요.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떨고 싶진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금방 지나갈 소나기죠. 지금은 흠뻑 젖어가고만 있죠. 우산을 필임조차 없네요. 하지만 우린 알아요. 잠시만 울게요. 빗물에 기대어 우리의 슬픈 눈물을 그대가 보지 못하게. 우리 이젠 이제 그만 다 그칠까. 이 빗물도 내 눈물도 비에 젖어 주위에 떨고 싶지 않아요. 정말 언젠가 너무 차디찼던 빗물이 따뜻한 눈물이 되어 흘러내리겠죠. 괜찮아요. 금방 지나갈 소나기죠.
보자 보자 그랬지.
그냥 노래부터 존나 그 그 그 우리 종민이가 써주신 노래 존나 잘해.
그 저번에 봤잖아, 그래서.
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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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노래.
어,
네, 감사합니다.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이 노래 되게 좀 잘 좋아하시는 곡인 것 같아요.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데 어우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집중했어요.
<laughs> 감정이입이 잘 되시는 것 같은데 이런 거.
네, 이 노래, 이런 발라드류를 제가 원래 발라드를 많이 불렀어가지고 처음에 첫 곡은 솔직히 좀 실험적인, <laughs> 실험적인 곡들이었고 이제 발라드 곡, 곡을 많이 부르니까
어.
방금 너무 멋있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어, 오늘 생각보다 공연이 잘 안 되네요. <laughs> 제가, 제가 오늘 실수를 너무 많이 하는데 지금 좀 머릿속이 하얘졌거든요.
네? 어떤 게요? <laughs>
그래서 조금 내려놓고 불러보고 싶은데 그래도 응원 오늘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 곡은요.
멋있어요, 진짜로.
그러니까 네 곡을 준비를 했는데 마지막 곡은 원래 비 오는 날에는 좀 오늘 칵테일바에 방문해주신 여러분들도 그렇지만
칵테일 바요? 왜 칵테일 바예요?
네, 그, 네, 맞아요.
뭘 물어봐.
그런데 이제 이런 재즈, 재즈가 좀 이런 날에는 잘 어울린다 생각을 했거든요.
불러요, 보니까.
그래서 재즈 보컬 중에 그 노래를 한 곡 하려 했는데 제가 좋아하는 가수 중에 선우정아 씨라고 있거든요.
음, 떠나.
그 사람이 부른 노래고요. 지금 제 심정과 어떻게 보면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떠나자의 노래 그 노래야.
<laughs> 네, 불러볼게요. 선우정아 씨의 곡 도망가자 입니다.
어, 도망가자. 나 이 노래 좋아해.
어, 진짜?
나 이거 되게 좋아해.
음.
도망가자. 그 노래야. 좋아, 이 노래 좋아. 내, 내가 진짜 좋아, 좋아하는 노래예요. 멋있다. 저 노래 부르는 근데 내 노래 불러.
선우정 노래 진짜.
어. 이거 씨에프도 나오고 이래. 근데 이 노래 진짜 근데 어려워.
도망가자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
아,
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 괜찮아 우리 가자. 걱정은 잠시 내려놓고 대신 가볍게 짐을 챙기자. 실컷 웃고 다시 돌아오자. 거기서는 우리 아무 생각 말자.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있을까 두려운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너라서 나는 행복해. 나를 봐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멀리 안 가도 괜찮을 거야. 너와 함께라면 난 다 좋아. 너의 맘이 변할 수 있는 곳 그게 어디든지 얘기해줘. 너랑 있을게 이렇게 손 내밀면 내가 잡을게. 있을까 두려운 게 어디를 간다 해도 우린 서로를 꼭 붙잡고 있으니 가보는 거야. 어디를 갈까 어디로든 어떻게든 내가 옆에 있을게. 마음껏 울어도 돼. 그 자리에 돌아오자. 씩씩하게 손 내밀면 내가 안아줄게. 괜찮아 좀 느려도 천천히 걸어도 나는 너랑 갈 거야. 어디든 가면에 가자. 손잡고 사랑해 눈 맞춰줄래. 너의 얼굴 위에 빛이 스며들 때까지 가보자. 지금 나랑 도망가자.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선우정아 씨의 도망가자라는 곡이었습니다. 오늘 준비한 곡들은 이렇게 네 가지 곡이고요. 이제 클라비스 인스타나 유튜브가 있거든요. 거기도 이제 저뿐만이 아니라 여러 뮤지션분들이 공연하는 모습이 다 영상으로 남겨지니까 어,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혹시나 어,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면은 거기 댓글로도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공연 맡은 클라비스 보컬 백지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